3번이요.
네.
2번. 덤벨 pullover. 덤벨 pullover 실시하겠습니다.
들숨이 안 들립니다.
아,
오케이. 입으로 하세요. 포인트. 그러면 계속 거기서 운동하고 와야 돼요. 그러면 구술이 힘들어요. Barbell reverse wrist curl.
바벨 reverse wrist curl 실시하겠습니다.
오케이. 들었을 때 내셔야 돼요. Barbell upright row.
바벨 upright row 실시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덤벨 stiff leg deadlift.
덤벨 stiff deadlift 실시하겠습니다.
측면을 보여주세요. 오케이. 보디 피트니스 포징.
보디 피트니스 포즈.
보디 피트니스.
아, quarter turn인가요?
Quarter turn. Body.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right예요. 우리 왼쪽으로 돌면 안 돼요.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요.
몰랐어요.
오케이. Quarter turn right. 대회 때 quarter turn right라고 해요. Quarter turn right. 오케이. 경기인 등록 구분.
경기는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혹시 그건가요? 12세 아, 12세 미만, 19세 미만, 그리고 18세.
네, 뭐 그런 거. 자, 오케이. 넘어갈게요.
네.
생활체육 구성 요소 세 가지.
세 가지요?
네. 시설.
아, 프로그램, 지도자,
네. 초과 회복이란?
초과 회복이란 운동했을 때 약간 힘들었던 부분을 운동이 끝난 다음에 회복하면서 운동 이전보다 몸이 좋아진 상태를 초과 회복.
오케이. 자, 우리 시상면에서의 운동이 뭐가 있을까요?
시상면에서의 운동.
네.
Leg raise.
Leg raise.
네, leg raise.
또 몇 개, 한 세 가지만 대볼까요?
Hammer curl, back curl.
오케이.
아, back curl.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제가 이렇게밖에 못 내는데. 오케이, 잘하셨어요. 마무리 한 명, 한 분.